옳지. 아, 해피는 오늘 많이 안 걷는다. 사장님, 갑시다. 내려가. 가자. 그렇지. 오늘 보시면 날씨는 어, 해가 쨍쨍한데 구름도 한 점 없고 미세먼지가 너무 심합니다. 아, 이 정도면 거의 안개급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미세먼지가 심한데, 오늘 야외활동 금지령을 받았지만 그래도 제가 심심하고 애들이 심심하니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해피는 어, 최대한 좀 안 걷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해피 요새 운동량이 많아가지고 다 뒷다리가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해피는 슬개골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좀 최대한 평지에서만 좀 걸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쪽, 오늘 내려갈 거야. 가자. 와, 진짜 덥습니다. 뭐 벌써 이렇게 덥지? 이제 우리나라에 좀 봄이 좀 없어진 느낌입니다. 지금 벌써 오늘도 십오 도가 넘어가는 것 같은데, 원래 뭐 옛날에는 뭐 꽃샘추위 뭐 이런 거 좀 있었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어제 좀 춥다가 오늘은 바로 덥고 반팔 입어야 되는 날씨고 조금 기후변화가 안타깝긴 합니다. 와, 엄청 흐립니다. 오늘 보니까 미세먼지가 보이나? 예, 나쁨이네요. 안녕. 봉솔, 봉솔, 물무, 물무, 더무, 봉순이 물 더 먹어. 해피, 이리 와. 물 먹어. 물 좀 더 먹어. <laughs> 야, 니 왜 거기 가 있냐? 와, 배가 고파가지고 뭐 좀 테이크아웃 해서 어, 바닷가에서 앉아서 뭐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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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봉순이, 아이고 이쁜 봉순이 핀 꽂고 아이고 이쁘게 해서 가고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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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잘 큰다.
이제 다 컸죠 뭐.
음, 잘 컸다 이제.
네. 점심시간이에요? 이제 식사하시려고?
응, 응.
<laughs> 우리도 버...
아수가 아, 우리 해피도 있었어. 해피도 있었어. 아, 우리 이쁜 해피도 있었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수 갔다 와. 응, 갔다 와.
자, 요즘 논란의 중심인 백종원 씨 방송에 나왔던 그런 김밥집입니다. 아, 오늘 쉬나? 불이 안 켜져 있는데? 아, 쉬네요 오늘. 요거 바꿔놓으시지, 영업중. 자, 그러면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지리네 분식점 가볼게요.
어, 여기도 문 닫혀 있네요. 왜 이러지 오늘 전부 다? 안되겠다. 햄버거나 먹어야겠다. 가자. 아, 아까 이 좁은 길로 차가 오는 차 나가는 차 이렇게 엇갈려서 막 꼬여 있는데 봉순이가 옆에서 너무 차에 부딪힐 것 같이 달려들려고 해서 제가 뭐라 했더니 지금 꼬리가 푹 죽었습니다. 이 새끼 아까 혼냈더만 바로 삐끼네. 봉순 삐끼어? 잠깐만 기다려. 봉순 기다려. 아빠 금방 가자. 햄버거 먹으러 가자. 지세포 승선장 있는 쪽에 보시면 버거섬이라고 있는데 여기 햄버거 맛있습니다. 사람도 많더라고요. 역시 더블 치즈. 왜 그래? 어. 햄버거만 잠깐 기다리고 어, 이동해서 다른 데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햄버거도 먹고 저 김밥도 먹으려고 했는데 씨, 햄버거 한 개로 배가 안 찰 것 같은데. 자, 명당을 찾아봅시다. 과연 어디가 명당일지. 우와, 살짝 여기 맹당 같습니다. 맹당 먹기 좋아 보이는데, 아 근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오디오가 들어갈라나 모르겠다. 뭐, 먹기에는 완전 맹당인데 여기. 일단 여기서 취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취식! 밥 먹기 정말 좋은 곳이죠. 여기 또 살짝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바람이 나무들이 좀 막아줍니다 지금. 그래서 오디오는 괜찮을 것 같아. 자, 일단 콜라부터 하니. 와, 뭐야 이거 맛있다. 아, zero sugar lime flavor인데 제로 카페인까지 나왔네요. 난 카페인 필요한데 잘못 샀네. 역시 제로 콜라는 펩시인가? 원래 나 코카콜라 좋아하는데 이게 맛있네요. 저는 어디 가든 햄버거는 더블 패티 있거나 더블 치즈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뭐 새우버거 이런 거 잘 안 먹긴 하는데 여기 버거섬은 새우버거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역시 나는 더블 치즈, 더블 패티. 어. 우와, 우와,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단순하거든요. 치즈 두 장, 패티 두 장, 이거 양파 볶은 거, 그 다음 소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패티가 엄청 짭짤하고 고소하고 육즙이 많아. 음, 고기 육향도 괜찮고 맛있네. 냉동 이런 소고기 다짐육 쓰면은 누린내 좀 날 수도 있는데 누린내도 안 나고, 그렇다고 후추를 때려박은 느낌도 아니고 고소하고 진하고 맛있습니다.
사실 오늘 백종원 그 프로그램에 나왔던 쌤김밥 먹으려고 했는데 아까 닫혀 있었잖아요. 요즘에 백종원 씨가 말이 많더라고. 사실 저는 백종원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사실 누구나 내가 좋아하거나 싫어할 권리는 있잖아. 그래서 어쨌든 저는 백종원을 엄청 좋아하진 않은데, 제가 한번 통영 어부장터라고, 그게 통영에서 하는 행사였는데, 네, 뭐 삼 일간인가 했을 거예요. 그래서 첫날에 내가 지금 저 여자친구랑 같이 일찍 아침 일찍 오픈런 하려고 갔는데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 근데 전날부터 비가 와서 좀 아찔했거든요. 아, 이거 제대로 행사가 될라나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사람은 엄청 몰려있고 많이 와 있는데 행사장이 천막이 하나 없는 거예요. 비가 오는데. 그러니까 비를 맞으면서 먹으라는 거지. 그래서 나는 그래도 전날부터 비가 오고 비 예보가 돼 있었으니까 천막 정도는 해놨겠지 했는데 천막이 없어. 갔는데 사람들 비 맞으면서 접시에 비 다 들어가면서 그 음식을 먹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나도 음식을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때까지 방송에서 보였던 이미지랑 너무 다른 거야, 대처가. 우리는 그냥 비 맞으면서 먹어도 되나? 백종원 행사까지 왔으면 요 정도는 감수하고 먹어라, 이런 거, 이런 좀 안 좋은 부정적인 생각까지 올라오더라고. 결국 가서 줄도 안 서고 딱 그 환경만 보고 그냥 나가자, 기분 나빠서 이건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하고 나왔잖아요. 행사를 진행하면 진짜 잘 돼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개판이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요즘엔 논란이 많이 퍼지더라고요. 백햄 논란. 백햄에 스팸에 비해서 고기 함량이 적은데 스팸보다 비싸다고 해서 그 논란, 설날맞이로 할인가 올려치기 했던 거 논란, 뭐 행사장의 위생 관련 논란, 아, 그리고 그거 농약 뿌리는 통에다가 사과 주스. 식품 허가도 안 났겠지만 식품을 넣어도 그렇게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더라도 그게 농약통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 텐데, 농약 살포기라는 걸 거기다 넣고 뿌리면 그 보여주는 모습이 이상할 거라 생각을 안 하셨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멘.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다.
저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선도하는 거는 좋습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아쉽다. 요즘에 수제버거집 가면 가격은 한 만 이천 원? 이 정도 할 거거든요. 서울 가면 더 비쌀지도 모르고. 근데 진짜 맛있어요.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또 바람 많이 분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공 안 던졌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이야.